안녕하세요. 맛없는 커피는 못 마셔 입니다. 이 엊그제가 동지였어요. 이 엄동설안에 푸릇푸릇한 잎을 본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. 틔움을 미움, 틔움 미니 키운 지 좀 됐는데요. 좀 사용 후기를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. 저는 루꼴라 키트를 이렇게 했는데 발아율이 10개 중에 2개만 싹이 틔웠어요. 한 열흘 만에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원래는 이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줘야 되는데 한 열흘 만에 물 한 번 갈아주고 그 다음부터는 물이 줄어들면 보충만 했습니다. 그리고 한번 이제 다 자란 한 포기를 이제 샐러드 하는데 해 먹었고요. 발사믹 식초, 올리브 엑스트라 버진, 방울토마토, 기타 풀 넣어가지고, 그런데 워낙 루꼴라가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나기 때문에 아주 잘 섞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후에도 이제 피자 같은 거 이제 시켜 먹었을 때 거기다가 이제 풀떼기 하나씩 뜯어가지고 먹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쌈 싸 먹을 때도 한 입씩 떼서 먹기도 하고 했습니다. 워낙 양이 적어서 아껴 먹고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뜯어먹은 자리에서 또 자라더라고요. 상추처럼 신기했습니다. 근데 생장은 좀 느리지만 그래도 관상용으로 신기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워낙 발아율이 적어서 다른 거 대체할 게 없나 싶어가지고 대파 뿌리를 좀 몇 개 해가지고 그냥 이 요플레 껍데기에다가 해서 넣었어요. 이 물은 사실 많이 빨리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갈아줘요. 왜냐면 워낙 독특한 하수구 냄새가 나가지고 대파 뿌리에서 물 갈아주니까 잘 자라더라고요. 이것도 가끔씩 라면 끓여 먹을 때 하나씩 잘라가지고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또 자라는 게 좀 신기해가지고 냅두고 보고 있고요. 이후에는 이제 이 키트를 그대로 또 그냥 재활용을 해보려고요. 그냥 여기다가 상추 씨라든지 아니면 다른 씨앗을 좀 넣어서 자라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
여튼 발아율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엄동설한에 푸릇푸릇한 잎을 실내에서 구경하면서 또 좀 이렇게 먹는 재미도 좀 느낄 수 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다음번에는 여기에 이제 다른 상추 씨앗을 좀 넣어서 또 다른 먹거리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후기는 역시 틔움 미니답게 이렇게 이제 대량 생산은 안 되지만 그래도 심심치 않게 이렇게 자라는 모습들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